이번엔 오크라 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크라는 이렇게 생긴 아이, 그린색 많이 보셨죠? 고추처럼 생겼는데 별 모양, 중간에 자르면 이렇게 별처럼 이렇게 몸에도 좋다고 하니까요. 오크라 검색해서 많이 사서 드셔보시고요. 저는 오늘 코코넛 오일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페뉴그릭 호로파 씨앗이라고 있어요. 검색하시면 되시고요. 머스터드 씨드, 그리고 cumin은 파우더로 넣으셔도 되고요. 다 상관없어요. 파우더도 괜찮고 씨앗도 괜찮은데요. 파우더로 넣으려고 해서 조금 이따 넣도록 하겠습니다. 시드, 즉 씨앗은요, 갈색이 될 때까지 이렇게 탁탁 튀는 갈색이 될 때까지 조금 더 볶아주시고요. 그리고 cumin은 파우더로 넣을게요. 불을 조금 낮춰주세요. 이렇게 튀면 이렇게 잘 볶아주시고요. 양파, 우리 주먹만한 거, 여성분들 그냥 보통 주먹만한 크기 180에서 200g 정도 나오니까요. 그 정도의 크기의 양파를 이렇게 다져서 갈색빛으로 노릇노릇, 그냥 노릇노릇하게만 볶아주도록 할게요. caramelize까지 안 볶으셔도 돼요. 이렇게 노릇노릇 잘 볶였으면요. 이제 여기에 마늘 다진 것과 생강 다진 것을 넣어줄 건데요. 너무 튀지 않도록 옆에 가장자리에 살짝 올려주시고요. 너무 센 불에 하지 마세요. 다 튀니까요. 그리고 불을 조금 줄여주실게요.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습니다.
이때 기름이 좀 모자란 듯 보이면 조금 더 보충해 주셔도 되세요. 그리고 오크라는요, 꼭지를 잘라내고요. 요 뾰족한 부분도 조금 잘라내셔도 되고 쓰셔도 상관없지만요. 이렇게 1cm 크기 정도로 썰으셔서 넣을게요. 원래는 그린 쓰려고 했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전 이걸로. 그린 쓰면 더 예뻐요, 색도. 오크라 그린이요. 살짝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볶아주시고요. 커리 파우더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육수를 넣고요. 불을 조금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마스코바도 잘 섞어주고요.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요. 이제 뚜껑을 닫고 한 2, 3분 정도 익히도록 할게요. 이제 다 됐습니다. 여기 이제 불을 꺼야 해요. 요거트를 넣어야 되는데요. 불량의 플레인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는 말 그대로 플레인이에요. 무향 그리고 무색이요. 무 맛은 아니지만 다른 향이나 맛이 있으면 안 돼요. 불을 반드시 끄고요. 끓이시면 안 돼요. 이제 됐습니다.
오크라 커리는 끈적이는, 마처럼 씹었을 때 마처럼 끈적이는 그런 식감이 있어요. 그래서 혀나 이런 데 입안에 조금 이질감, 이물감 같은 게 남아 있을 수 있는데요. <laughs> 꽁피디는 <laughs> 맛이 없다고 한다고 전해달라고 꼭 그래요. 그래서 영상에 꼭 남기고요. 아까 처음에 썼던 A, 그러니까 머스터드 시드나 페뉴그릭 시드는 없으면 cumin powder하고 커리 파우더로 대체 가능하세요. 없으면 이렇게 대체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역할이니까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 커리는요, 건강한 커리예요. 야채 커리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양고기 혹은 탄두리 치킨이나 아니면 뭐 다른 고기 요리, 향신료를 뿌려서 마리네이드한 고기 요리하고 스테이크 요리 같은 것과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너무 맛있거든요. 옆에서 계속 자기는 <laughs> 맞지 않는다고 계속 얘기를 해요. 하지만 오늘 오크라 대신에 다른 것 넣으셔도 되세요. 오크라 대신에 오크라하고 비슷하게 생긴 게 뭐가 있을까요? 주키니 호박이나 이런 걸로 대체하셔도 괜찮은데 맛은 좀 다르겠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고 <laughs> 또 다시 한번 얘기해달라고 하니까 꼭 만들어 보시고요. 정말 닭 요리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요거 대신에 주키니 호박으로, 요 양념 주키니 호박으로 대체해서 다른 고기 요리랑 같이 드셔보세요. 맨날 고기 요리만 할 순 없잖아요. 지켜볼 거예요, 하시는지. 감사합니다.